헤이, 떡떡이, 아침부터 소리 지르는 떡떡이. 왜 아침부터 소리 지르고 있어? 기분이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소리를 엄청 지르는. 계속 소리 지를 거야? 왜, 왜 소리 지르는 거야? 소리 지르고 싶어? 그래. 그래. 소리 지르는 게 재미, 재밌으면 소리 질러라. 떡떡이가 소리 지르는 동안 그 옆에는 짤짤이. 짤짤이 소리 안 지를 거야? 그리고 짤짤이 찍는 동안 소리를 안 지르고 있던 떡떡이. 이제 소리 다 질렀어? 소리 그만 지를 거야? 아침부터 소리 지른 떡떡이 영상은 여기까지.